그러지 마. 그래서 된 게 이거야. 이제 단백질과 지방을 메꿀 시간. 아니 웃어둬라.
탑은 저 튜브
구라야 구라야 여랑나.
유튜브죠?
아, 오, 대회, 오.
어. 버스 태워줄게. 형 지금 리븐 하면 안 져.
그냥, 야, 오케이, 수고. 점수를 보라고.
나는 잘한다니까 팀.
난 나를 믿어.
형 보고 리븐이 진짜 멋있는 챔피언인 거 알았어요.
게임 시작하면 마이크 킬게.
너무 잘생겼어요. 항상 응원할게요.
음 고마워.
아치탑 전수찬 화이팅.
베이크 가자.
<laughs>
근데 너는 왜 그만 찍자마자 바로 챌린지 노방종까지 했냐? 뭐 미션 걸렸냐?
아니, 그냥, 챌린저 한번 찍어야지, 그래도.
나는 무조건 가. 빡게임하면.
<laughs>
나 리븐만 하면 가.
아니, 형, 아니, 형, 그거, 문제점이 뭐냐면은, 너무 던져. 약간, 너무 꼬라박지 마.
너는 도박수를 너무 안, 너무 안전하게 하는데 못해. 어?
그러니까, 우리 플레이가, 플레이 스타일이 정반대야.
음 서로 알려주자. 부족한 점. top 씨에스 보이냐? 한 개 빼고 다 먹었다. 이게 클래스거든요. Airborne 해주고 스턴 까비. 이거 top gank 온 거 같아서 조금 사리고 있는데 아랫바위게 조심해라. 정글을 나오면 아래다.
어, 아니, 아닌 거 어떻게 하는데? 선레드야?
어? 아 무조건 위지.
위쪽은, 아,
그냥 지금 바, 아래 윗바위게 먹고 있다. 윗바위게. 아랫바위게 조심해라.
아까는 아래쪽에서 나온 다음에. 진짜 뭔 소리야.
어쩌라고.
아이고, 들어갔지. 이거 바로 있다.
나 가는 중.
안 돼, 안 돼. 이거 뭐해, 뭐해. 어, 상태가 좀 이상한데? 아니, 랩상이 너무 이상하다. 빼야돼, 빼야돼.
오, 가는 노플 노점아.
다 있긴 해, 얘네. 불 먹고 있네.
잡았.
와, 꿀탱탱이 뭐냐.
이게 나야. 아 형은 존나 잘한다.
꿀탱탱.
리븐 하면 지금 챌린지 그냥 가. 리븐만 안 해서 그렇지.
아, 근데 형, 약간 형은 라인전 잘해. 인정. 그거 거기서 이제 그만 죽어. 그러니까 너 무리하지 마.
봐봐, 우리 팀이 이렇게 잘하고 있지.
아암 김아띠 선.
그럼 내가 무리를 안 해.
이 연판은 좀,
무난하게 우리 bottom하고 정글 지는데 안전하게 가면 게임 무조건 져.
이 연판은 우리 팀 잘하니까 그래, 안전하게 해야지.
어, 연판은 잘하니까 내가 존나 안전하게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사일러스 아래쪽에 보일 때까지 저는 딜교 일도 안 할 거예요. 아래 봐, 아래 아래 사일, 사일 아래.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top 솔킬. 봐봐, 얘가 사일러스 bottom에 보이자마자 바로 솔킬 따는 거 보이죠, 님들. 아, top에 텔 탄다. 가렌 테러.
아, 근데 느낌 있네, 꿀탱탱. 어. 와우. 꿀탱탱 나이스.
으아 살았다. 요롱롱.
어, 방금 뭐?
가렌 너 방금 요롱롱 했지?
여자입니다.
너 이미, 이미 내 유행에 빠졌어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
<laughs> 베크 방금 요롱롱 쓰는 거에서부터 너의 유행어는 이제 자격이 없다. 이제 요 정도의 자격은 없어. 이제 요롱롱 써. 어쩔 수 없다 이거. 나이스 바로! 베크야 너가 뭐가 문제인 줄 알아?
뭐.
왜 bottom 이렇게 더블 킬 따는데 좋아하질 않고 그냥 무덤덤한 척 아니야. 좋아해야 돼. 팀의 킬에 감사하라고. 그래 시청 만약에 우리 팀이 방송 보고 있더라도 와 역시 꿀탱탱 이렇게 호응해주는구나. 그럼 더 열심히 해서 더 잘해야지 이런 마인드가 들 수 있다고. 왜 너가 비제이라는 거 자각을 안 해? 어? 너 반성해야 돼.
신기한 마인드 뭐야?
방금 우리 팀 더블 킬 따서 와 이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막 맞아 아니야. 버스 타는 마인드면은 환호라도 하라고. 우리 팀의 그 사기를 올려주라고.
와, 레전드네?
나!
이렇게 똑똑해요. 아니, 생각보다 잘하는데 뭐야?
난 잘한다니까.
느낌 있네.
그러니까 리븐 하면 안 진다니까. 형이 왜 리븐으로 챌린지하는지 모르냐? leash 해줄까?
어. 먹, 야, 먹지 말라 했잖아. mana 없다. 아, 좀! 진다고, 이거!
이게 나야.
아, mana 없어, 나.
마나 없을 때는 기합으로 mana를 채워.
텔, 텔, 텔. 먹자, 이거.
와드 탈 데가 없어. 와드 좀 해주라.
이거.
아, 기분 좋아. 아, 씨발 와드가. 아니 와드 좀 박아라.
아, 이거. 아, 너무 안 좋아. 잠깐만. 와, 와, 야, 꿀탱탱 보여주나? 까비. 어? 와, 야, 꿀탱탱 뭐니?
이게 나야.
가렌 노플, 가렌 노플. 어? 예, 아, 좋아, 자, 이거 못 들어, 못 나가.
좋거든?
풀도 못 들어. 풀도 못 들어.
나 빼.
저 하던가. 공익지 형. 와우. 어, 꿀탱탱 리븐 뭐냐? 옛날 폼 돌아오는데?
아니 원래 리븐은 뭐 옛날 폼 돌아올 게 없다니까. 그냥 리븐이 구려진 거야 정말.
<laughs> 천천히 해본가, 이거. 대신 높이. 이거, 한 줄 필요 있어. 보여주나?
여기까지.
오, 얼마만에 약간 캐리 받는 느낌이냐? 느낌 있네.
형 드디어 진짜 깨달음을 얻은 거야?
겸손이란 거 일도 없네.
밑야 어. 아니 깨달음 얻은 거는 좀 됐어요. 왜냐면 제가 리븐 할 때 요즘에 초반에 일 렙 때 그 룬건 버프 먹은 것 때문에 일 렙이 다 이기지 않을까 해서 싸워봤는데 그때 계속 죽어서 그렇지 오 렙까지 내가 노됐으면 무조건 캐리 하더라. 요즘에 이렇게 적팀 탈진 있을 때는 님들 스테락이나 가인 가서 탈진 한번 빼고 다시 싸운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아. 텔 탔거든?
밟으자, 이거. 뭐 이게 맞아?
아 근데 너가 사슬 맞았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아니, 사실 이게 왜 맞아?
아 씨발 조크. 아이 개새.
말하고 싶다 후회한다고.
싸움 보면 돼. 싸움 보면 돼. 싸움 봐, 싸움 봐.
나이스. 천천히. 네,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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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오, 파이트. 나이스. 가네 좀 더.
응, 안 죽어.
바로, 바로.
만원 만원 만원. 둘이서 치자.
어, 좋은데, 이거?
바로 가.
또. 나이스.
여랑나 애쉬 잡는 클래스 밑 여 어.
요 정도! 나이스.
이게 나야.
지금까지 내 방에 요 정도 두 배라 했는데, 뭐야, 와. 요런 별로 안 좋대, 저기.
너 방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요런 요런 것만 쓰지.
<laughs> 어떻게 알았냐, 뭐야?
야, 요즘 요런 거 안 쓰고 간첩이야.
<laughs> 어떻게 알았?
여랑나.
깨끗함. 얘 노플, 애쉬 노플. 오.
나 개피고 잡았어 잡았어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이미 타일도 잡았어.
간다, 간다. 노플, 노플, 노플. 얘 노플.
얘 얘 없어 지금. 존냐 없어.
풀쓰기 좀 아까운데?
플레이스기 아까우면 내가 잡아줄게. 앙.
아, 풀달 레전드네.
야, 내가 만든 각인데 뭘 저 킬딸이야. 어이가 없네.
<laughs> 받으면 내 거잖아.
야, 백가 그래서 서운하다 그런 말 하면. 어이? 어이 어이?
이건, 이건 top 차이인데?
나 몽대 줄게 그러면.
top 차이인데.
나 몽대 줄게. 간다 백호야. 몽대 줄게.
간다. 오, 오, 뭐야.
구라야 구라야 <laughs> 구라야 구라야 몸 안돼.
애쉬가 어디 <laughs>
안, 안 깎인다 이 새끼들. 때려라 짜 때려라 때려라. 스테라 붕 터진다.
야, 왜 안 끝내?
스테라 쿨이다. 어씨 깜짝이야.
와, 나이스.
째째
뭔데?
님 백 개 나이사.
빡겜 해주려고 들어가잔 거야. 인섹트 형님 베개 나도 나있다 나있다. 좀
아이고, 삼백 개, 아이고, 뭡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어이가 없죠. 아이고 오백 개를 형님 하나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백 개.
뻥치는 거 너무 티난다. 어.
좀 내기 할래 우리 둘이서?
어, 진짜 콜? 만개빵 할래? 진짜로 만개빵?
까지 올라가는 거면.
일단 그만 먼저 찍으면 바로 그 사람이 이기는 거고. 뭔 말인지 알지 베크? 팔월 오일 아니 십일까지 해서 그만 먼저 찍는 사람이 나오면 그 사람이 이기는 거.
음.
콜?
확인, 확인. 콜, 콜.
응, 좆됐다 이 새끼. 라코 들어와.
야, 뒤에 뭐한데 가는?
응 라코야 너 이기면 삼천 개, 칠천 개, 삼천 개 이렇게 날아갔자고.
라코 들어와. 어? 오케이.
뭔 얘기 알지? 오늘부터 롤 제대로 가야 된다. 너 지금 잘 시간.
처음처럼 좋았던 그날 참 이슬 같던 너. 한 잔 두 잔 부딪히는 이 술잔에 취하고 싶다. 너와 있는 순간은 집에 가기 싫다.
아 노래 존나 힘드네.